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숫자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영부터 십구까지 한번 어, 수어, 어, 지숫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은 영, 이렇게입니다. 영. 영은 거의 이렇게, 어, 이렇게 하지 않고 거의 다 영 이렇게 합니다. 영. 이거는 이응, 지문자 이응은 이렇게 표현하고 지숫자 영은 영입니다. 영, 그리고 일, 이, 삼, 일, 이 붙이지 않습니다. 삼, 이, 삼. 그리고 삼을 우리 성인들은 이렇게 세 개 주세요. 뭐 삼 이렇게 하는데 어, 농인들은 지숫자는 이런 삼은 없습니다. 없고 삼, 사 붙이는 거 없고 사, 그리고 오. 오에서 좀 더 달라지죠. 사까지 일, 이, 삼, 사는 뭐 성인들도 이렇게 많이 하니까. 근데 오에서 다섯 개를 이렇게 안 하고 오 합니다. 오, 오. 그리고 네, 이게 주판? 주판 뭐 네 개 이렇게 얘기하는데 잘 몰, 어, 전 잘 몰라서 근데 주판을 예를 들더라고요. 일, 이, 삼, 사 다섯 개가 다섯 번째 줄이 오인가? 네, 그래서 오. 그리고 이 오에다가 일을 더하면 어떻게 되죠? 육 되죠? 육. 그래서 오, 육, 칠. 붙이지 않습니다. 칠, 팔, 그 다음에 구. 구 하는 순간 붙여줘요. 구. 구에서는 붙여줍니다. 어렵지 않죠? 영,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 구. 구 다음에 십은 이렇게 십 이렇게 합니다. 십. 일을, 일을 해놓고 살짝 구부려줍니다. 그러면 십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흔들어도 괜찮아요. 십. 특히 이제, 어, 멀리 있을 때는 내 폈는지 구부렸는지 구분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흔들어줍니다. 이렇게 십, 십. 그리고 또 열을 또 이렇게 표현한다고 해요. 열, 열 할 때. 열. 이응이 들어가서 그런지 십은, 네, 이응이 들어가서 그런지 열을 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네, 뭐 십, 네, 십, 십일. 구부렸다가 핍니다. 그리고 흔들어도 괜찮, 십일, 흔들어도 괜찮고, 십일, 십이. 십이는 이에서 하나 꼭, 이게 십이, 십의 자리를 표현하는 거니까, 아, 십이구나, 두 개구나 하면 돼요. 십이, 십이, 그래서 하나 더 피면 십삼, 십사, 이렇게 십사입니다.
그런데 어, 이것도 농인마다 어떤 분들은 십일은 다 누구나 이렇게 해요. 십일, 뭐 십일 이렇게 하는데 십이부터 십이를 이렇게 하는 분도 계세요. 십이, 십삼, 십사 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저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배웠어요. 십사. 근데 뭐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사 이렇게. 십사, 십오. 십오는 십오 흔들어도 괜찮고 십오, 십오, 십육, 십육 이렇게. 그 다음 십칠은 이 육에서 칠에서 요거를 십칠 이렇게 십칠 됩니다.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 됩니다. 자, 어, 십일부터 해볼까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네, 이게, 어, 오가 계속 있는 거예요. 이걸 꼭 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아까 십사랑, 어, 뭐 헷갈릴 수 있어요. 십이랑. 이렇게 하면 십이가 되니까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 십칠, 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 갑니다. 이걸 꼭 십오부터는 이걸 꼭 펴줘야 돼요. 십육, 십칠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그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영부터 십구까지 해보았고요. 이번에는, 어, 십부터 구십까지 해볼게요. 십, 이십은 이십 흔들어도 되고, 네, 보통 이렇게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구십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백. 백은 쉬워요. 그냥 고추장 찍듯이 백 돌려주시면 돼요. 백, 이백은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천은 일을 펴주고 천, 이렇게 천, 천, 동그라미 그려주면 돼요. 천, 시계 반대 방향이죠. 천, 이천, 이천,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칠천, 팔천, 구천. 네, 이렇게 구천.
음, 구천까지 했고, 만, 만은 만이에요. 이게 만이에요. 만, 만, 만. 일만이면 뭐 이렇게 왼손을 활용하기도 해요. 일만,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육만, 칠만, 팔만, 구만도 괜찮고, 아니면 일만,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육만, 칠만, 팔, 팔만, 구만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어떤 분들 많은 만, 이만, 삼만 이런 식으로 하는 분도 봤던 것 같아요. 사만 이렇게. 사만 안 하고 사만, 사만, 삼만, 삼만 네, 이렇게 하시는 분도 네, 본 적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 만 단위까지 했고요. 만까지 해봤고요. 구만까지 해봤죠. 그 다음에 십만. 십만부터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일, 이, 뭐 일만 했던 것처럼 십만은 십만, 십만, 십만 해도 괜찮고, 십만, 당연히 이십만, 삼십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왼손 활용해도 괜찮아요. 사십만, 오십만, 어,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팔십만, 구십만 이렇게 됩니다. 구십만. 네. 그 다음에 일십, 백, 천만, 십만, 아홉. 십만 다음에 백만 해볼게요. 백만, 백만은 백만, 백만. 이렇게. 원리는 똑같습니다. 십만 했죠? 십이니까 십만, 백만, 백만, 이백만, 삼백만, 사백만, 오백만, 육백만, 칠백만, 팔백만, 네, 구백만. 천만도 똑같아요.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도 천만, 이천만, 삼천만, 사천만, 오천만, 육천만, 칠천만, 팔천만, 구천만 이렇게 됩니다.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억, 조 해볼게요. 억은 일억은 일 이렇게 꾸면 억 이렇게, 아니면 일 억 해도 되고, 이억, 삼억, 사억, 오억, 육억, 칠억, 팔억, 팔억, 구억. 조, 조는 이렇게 합니다. 조. 조.
조, 일, 일 조, 이 조, 원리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나가면 됩니다. 음, 뭐 오십육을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숫자를 써봤는데 오십육, 오십육 서로 오십육, 오십육, 구십칠은 구십을 먼저 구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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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구십이는 삼백구십이, 사백오십은 사백오십, 사백오십, 그리고 칠천사백이십육, 칠천사백이십육, 이천팔백오십일, 네. 육만 팔천이백십사, 육만 팔천이백십사 어떻게 했죠? 십사, 십사 이렇게 십사 하시면 됩니다. 음, 이번에는 육만 칠십삼만 오천이백구십사, 칠십삼만 오천, 칠십삼만 오천이백구십사, 네. 칠십삼만, 칠십, 칠십삼만 하고 오천이백구십사, 오천, 오천이백구십사. 다시 해볼게요. 칠십삼만, 삼만 오천이백구십사. 네. 여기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 점은 저희가 여기다 찍잖아요. 근데 수어로 표현할 때는 사실은, 어, 지숫자 표현할 때는 이렇게, 어, 이렇게 끊어 읽으시면 돼요. 원리가 계속 이렇게 가요. 네 개. 딴딴 있으면 이렇게 또 끊어지고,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이죠. 칠십삼만, 칠십삼만 이렇게 하시면 되죠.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렇게 하시면은 좀 더 편합니다. 표현할 때가 오백이십칠 하고 만만 붙여, 만만 붙이면 되죠. 오백이십칠만 사천오백십칠, 사천오백칠십칠. 네. 음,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기다가 표시를 해주면 읽기가 좀 더 쉬워요. 수.
이천사백십구, 이천, 이천사백십구만 사, 사, 아, 죄송합니다. 사천사백이십팔. 다시 해볼게요. 이천사백십구만 사천사백이십팔 하면 됩니다. 억, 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쭉 나가요. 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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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천사백오십이억 해주고 쭉쭉 차례차례 읽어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지숫자를 네, 또 억, 조까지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어, 돈 얘기할 때 뭐 백 원, 백 원, 이백 원만, 이백 원만 줘 할 때 뭐 돈 할 때도 사용하고, 어, 숫자가 들어간 곳에는 동일하게 다 사용돼요. 뭐 시계도 마찬가지, 시계나 뭐 분, 초 할 때도 여기는 숫자, 지숫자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뭐 몇 월 며칠 할 때도 마찬가지고, 뭐 이월 이일, 뭐 그냥 월 안 쓰고 그냥 이월 이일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때도 지숫자를 사용합니다. 칠월 이런 식으로. 네. 똑같이 숫자가 들어간 곳은 동일하게 지숫자가 사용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숫자를 함께 배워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